미안해. 또 도움을 받네. 아니, 네 디자인은 완벽했어. 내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비뚤어진 거지. 어, 그래, 거기. 어, 됐어? 고마워. 어, 다른 데는 문제 없는지 봐주겠다고? <laughs> 좋지. 아, 여기는? 여길 좀 더 꽉 조여야 한다고? 음, 내가 할게. 음. 지금은 어때? 응? 옷깃? <laughs> 그게 좋겠네. 그럼 부탁할게. 손 다. 내가 앉을까? 알았어. 안 움직일게. <laughs> 됐다. 음. 아, 훨씬 나아진 것 같아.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좋네. 아, 농담하는 거 아니야. 진심인데. 너라면 분명 좋은 디자이너가 될 거야. 나? 하, 난 전문 배우가 되지는 못하겠지. 배우라면 지금의 나처럼 대사를 못 외울 리는 없을 테니까. 음, 발음도 잘 안 되고 잘 안 외워지네. 그래도 공연 전까진 외워지겠지? 대사를 맞춰준다고? <laughs> 그럼, 그런데 첫 번째 대사가 이거거든. 좋아해.